화가 잔뜩 난 아버지와 딸, 장남 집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.
오빠, 지금 당장 나와.
지연아? 아버지까지? 무슨 일이세요?
이게 뭐냐? 내 땅이 왜 팔렸어?
그게 무슨, 일단 안으로 들어오세요.
땅 팔고 남은 돈 어디에 썼어? 이억 중 이천만 보내? 나머지 일억 팔천은 어디에 있어?
그게 아버지가 계셔서 급하게 처리가 필요했고.
맞아요, 아버님. 땅값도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아야 했어요.
내가 언제 허락했냐?
위임장, 위임장 있잖아요. 몇 년 전에 아버지가 주신 거.
위임장, 발급일 확인해봤어? 삼 년 전 거네. 이미 유효기간 지났어. 이건 무효 가능이야.
뭐? 무효? 아버지가 직접 도장 찍어주신 건데.
유효기간이란 게 있어. 법적으로 삼 개월에서 일 년. 삼 년 된 위임장은 그냥 휴지야.
여보, 그럼.
아니, 그래도 아버지 의사가 있었잖아요. 아버지, 제가 진짜 나쁜 마음은 없었어요.
내 도장은 어떻게 찍었어?
위임장에 있던 인감.
인감까지 내 허락도 없이.
아버님, 저희도 먹고 살려면 돈이 필요했어요.
그럼 내 땅 팔아서 너희가 쓰는 게 당연해?
등기소에 상담 요청했어. 답변 왔어. 유효기간 경과한 위임장은 법적 효력 없음. 무효 주장 가능. 법적으로 아버지가 이긴다는 얘기야.
아버지, 제발, 저도 애들 학원비, 대출이자 진짜 힘들어서.
너 힘들면 나한테 말했어야지. 내 땅 몰래 팔 생각은 어디서 났어? 그리고 일억 팔천은 이천만만 준 이유가 뭐야?
대답 못하지. 차액은 내가 쓴 거니까. 첫째, 매수인한테 연락, 계약 무효 통보. 둘째, 매매대금 전액 환급. 셋째, 등기 원상복구.
못하겠으면 내일 아침 법원 간다.
지금 바로 연락할게요. 여보세요? 매수인분이시죠? 계약건으로. 죄송하지만 해제 협의를.
증거 다 남긴다. 등기부, 계좌 내역, 위임장, 녹음까지.
가족이라도 서류는 서류고 법은 법이야.
죄송합니다, 아버지.
부모 재산 자식 권리일까요? 여러분이라면 고소 먼저, 합의 먼저? 아버지의 선택이 옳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